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사단이 끊임없이 하나님에게 우리의 죄값을 물어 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게 하지 못하는데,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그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셨기에 이제 우리는 그 죄의 책임이나 결과를 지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확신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는 주어지는 권세와 특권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모가 되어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찾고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역시, 하나님의 그 상속자들 역시 이 세상에서 영광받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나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데 왜 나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
우리의 정체성과 신분은 달라졌지만 그러나 우리는 옛사람의 그 성품과 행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그 유혹에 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그것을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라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지 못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특권, 그 특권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지 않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도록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내어주어야 하는데 그러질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과 신분을 이제는 알지만 그러나 여전히 내 안에는 정과 욕심이, 세상의 정욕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어주셔야 돼요. 내 안에 있는 그 정과 욕심, 세상의 가치와 기준, 죄악된 세상 속에서 나도 모르게 내 몸에, 내 뼛속 깊숙이 세속화되어 있는 그 정과 욕심을 내어놓지 않는 이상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할 수가 없어요. 2021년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이 일에 이것을 목적으로 삼고 나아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정과 욕심을 내어주고 또 세상에 물들었던 우리의 삶의 그 모든 방식과 가치를 내려놓고 예수의 말, 예수의 생각, 예수의 행위, 예수의 삶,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체화되도록, 그래야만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그 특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 삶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이 땅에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 그 어떤 권세자보다 그 많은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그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누리고 또 사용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